안녕하세요. 알로하몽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번 주 주말에 오픈 예정인 파주 신생캠핑장 아웃사이드 캠핑장에 대해서 리뷰해 볼게요. 어, 한 주 전인 지난주 주말에 가오픈일에 초대받아서 다녀왔어요. 초대받았지만 뭐 유튜브나 뭐 블로그 이런 업로드 의무는 없고요. 다녀와서 제가 좋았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사이트 영상 리뷰를 준비했어요. 어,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재미나 이런 유머 이런 것보다는 캠핑장 정보 위주로 전달하고 있으니까 어, 사이트 위주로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의시설 먼저 보여드릴게요. 개수대에 왔고요. 개수대 앞에 지금 씻는 공간 앞에는 전면 유리가 커서 딱 자연 보면서 설거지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싱크 공간도 넓고 옆에 그릇 거치할 수 있는 공간도 되게 넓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개수대 옆에 보면 바로 여자 화장실이 있어요. 여자 화장실 가볼게요. 여자 화장실은 총 네 칸 있고요. 세면대는 두 칸 있어요. 그 문 열고 닫을 때 좁으면 되게 불편한데 공간이 넓어서 굉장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화장실 바로 옆에 문에는 샤워실로 이렇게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여기 거울 두 개랑 화장대, 의자, 드라이기, 그 다음에 수납 선반 바구니 이렇게 같이 돼 있고요. 샤워기는 총 네 대 있고요. 맞은편에는 수건걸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나가서 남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남자 화장실은 조금 구조가 달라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시면 좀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이렇게 가벽으로 돼 있고요. 이 공간을 지나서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시면 돼요. 지금 전에 있던 아웃사이드 바베큐 그 업체에서 맨 처음에 이렇게 공동 화장실로 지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공간이 여자 화장실 바-, 맞은편 반대편에 있어요. 왼쪽에는 세면대가 있고요. 이쪽이 좌변기 두 개 있어요. 원래 그때 남녀 공용일 때 이쪽이 여자 화장실이었나 봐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이쪽에도 세면대 하나, 좌변기 하나, 소변기 두 개. 그리고 바로 옆에 샤워실. 여기도 여자 화장실이랑 구조는 거의 비슷해요. 샤워기도 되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주차 공간 지나서 이 계단을 올라가면 A구역이 나옵니다. A구역 먼저 사이트 소개하기 전에 이렇게 가는 공, 이쪽으로 쭉 가면 차를 이렇게 이동해서 이쪽으로 돌아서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공간 자체가 많이 넓진 않아서 큰 차는 조금 조심해서 이렇게 살피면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쪽이 에이 팔 번이고요. 사이드 쪽이라 조금 더 프라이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은 에이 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육 번, 그다음에 에이 오 번. 에이 오 번 전면에는 여기 매점이랑 화장실이 건물이 보여요. 편의동. 그다음에 조금 이쪽은 에이 사 번. 여기는 이용하시는 지금 캠퍼분이 계셔서 잠깐 양해를 구하고 찍어봅니다. 그다음에 이쪽은 에이 삼 번. 에이 삼 번도 이렇게 코너 부분이라서 여기 옆에가 라운딩 돼 있지만, 어, 자리가 막 좁진 않아요. 어, 괜찮은 정도? 그늘이 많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에이 삼 번하고 에이 이 번 옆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 옆에는 에이 이 번 사이트와 에이 일 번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쪽 공간이 좀 가장 프라이빗하면서, 어, 두 팀이 왔을 때 굉장히 좋은 사이트예요. 나무 그늘도 좀 있고, 어, 다른 사이트랑 좀 떨어져 있어서 두 가족 오면 딱 좋겠더라고요. 앞 공간이랑 옆 공간도 되게 넓게 보이고, 어, 이 편의시설 이용하기도 가장 좀 가까운 사이트라서 좋아 보였어요. 그다음에 한층 더 올라와서 B 사이트고요. B 사이트 일 번 트램폴린 바로 옆이에요. 트램폴린 좋아하는 아이들 가족 머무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B 사이트 이 번, 비 이 번, 그다음에 비 삼 번 사이트. B 사이트는 지금 다 나무가 어린 나무들이에요. 신생 캠핑장이라서. 그래서 나무 그늘이 적은 게 조금 단, 단점이에요. 비 사 번 사이트. 그리고 지금 보시는 텐트 있는 사이트가 저희 텐트예요. 비 오 번 사이트. 그리고 옆에는 비 육 번 사이트. 비 육 번도 막힘없이 괜찮은 것 같아요. 비 칠 번 사이트. 비 칠 번 사이트는 소나무가 약간 살짝 보이는 정도. 비 팔 번 사이트는 가장 마지막 이제 사이드 쪽인데 머무르시는 분들이, 캠퍼분들이 계셔가지고 양해 구하고 잠깐 후다닥 찍어봤어요. 여기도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목이 있고, 어, 이쪽도 한쪽 좀 사이드 쪽이라서 좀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머무르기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C구역 위에 삼 층 올라와 봤어요. C구역은 지금 공사 중이에요. 카라반, 트레일러, 캠핑카 이렇게 보유하신 분들 여기서 캠핑하기 정말 좋은 위치고요. 위쪽이 너무 넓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니까 C구역은 A나 B처럼 뭐 여덟 개 사이트가 아니라 사이트 수가 삼십일 개 사이트라서 굉장히 넓어요, 부지가. 그래서 지금도 약간 공사 이제 마무리 단계인 것 같고요. 유월 중에 오픈 예정이라고 하셨어요. C구역만 따로. 그래서 아직 완공이 안 된 상태라서 이제 부분 부분 이렇게 철골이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사이트마다 개별 수도시설이 설치가 돼 있어서 정말 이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음, 씨 일 번에서 바라본 B사이트 모습이에요. 트램폴린이랑 모래놀이터, 그다음에 비 일 번부터 비 삼 번까지 지금 보이는 모습이고요. 이제 입구 쪽 내려가는 쪽이랑 가까운 쪽이 앞번호대예요. 그러니까 씨 일 번, 뭐 씨 이 번, 씨 삼 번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 번호대가 씨 십일 번부터 씨 이십삼 번까지. 지금 그쪽 중간 번호부터 뒷번호 쪽에 안쪽 코너 부분에 수영장이 지금 설치 예정이에요. 여름에 유월이나 칠월 정도에 좀 최대한 빨리 설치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C사이트는 이쪽 밑으로 내려가시면서 이렇게 편의시설 오갈 때 이쪽 길로 내려가시면 돼요. 어, 지금 B사이트 여기 입구 부분에 이렇게 철좀 문이 있거든요. 이쪽에는 우선 차량 진입 금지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아직 뭐 따로 마련된 것 같진 않아요. 차량이 혹시 카라반이나 트레일러 이쪽 지나가기에는 좀 비좁은 공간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쪽 더 밑으로 내려가면 A 사이트, 아까 에이 이 번하고 일 번 이쪽 지나서 입구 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음. 어, 흡연하시는 분들은 흡연 부스도 여기 일 층에 주차 공간 옆쪽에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셔서 하시면 돼요. 지금 보이는 공간은 저희 B사이트, 저희 옆자리예요. 이날은 아무래도 가오픈 날이라서 거의 네다섯 팀밖에 없었기 때문에 빈 사이트에서 이제 비눗방울 놀이도 많이 했어요. 아, 그리고 여기 트램폴린도 작은 사이즈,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 이렇게 종류별로 나눠져 있어서 연령대별로 이렇게 사용하기 되게 좋아요. 지금 아웃사이드 캠핑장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밤 분위기가 굉장히 예뻐요. 스트링 라이트가 진짜 그냥 전체적으로 다 쫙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초저녁 딱 됐을 때 딱 일괄적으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되게 노을 졌을 때도 딱 불이 들어와 있어서 되게 예뻤고, 밤에도 되게 환해서 아이들 위험하거나 잘 안 보이거나 무섭지 않고 이동할 때도 훨씬 편했어요. 그리고 아웃사이드 캠핑장 장점이 사이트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줄로 표시가 딱 돼 있잖아요, 구역이. 그래서 옆 사이트랑 간격이 줄 선으로만 봤을 때는 좁은 거 아닌가 했는데 막상 치고 나니까 남는 옆자리를 생각했을 때 사이트 간격도 충분히 넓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계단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어, 앞에 전면에 막힘 없이 view도 굉장히 트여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view도 좋았고, 그리고 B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여기 뒤에 보시면 차량 이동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꽤 넓어요. 텐트 한 두세 대 들어갈 정도로 좀 공간이 충분해서 이동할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여기는 A 사이트로 내려와 봤어요. A 사이트 지금 보이는 텐트가 에이 사 번 사이트고요. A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B 사이트 윗열이 이렇게 보여요. 제가 텐트를 조금 뒤쪽으로 쳤는데도 이렇게 딱 멀리서 봤을 때 사진도 예쁘게 들어오는 정도? 어, 이렇게 각이 보이죠? <laughs> 그리고 A 사이트는 아무래도 이동하기가 훨씬 편하죠. A 여기 삼 번하고 옆에 A 이 번 사이트 중간에 계단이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할 때도 뭐 너무 높거나 너무 이렇게 길거나 하지 않고 딱 다니기 괜찮은 정도? 그 정도의 계단 높이였어요. 일 층 내려오시면 아까 말씀드린 흡연 부스가 왼쪽에 있어요. 주차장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 차량 이동하거나 주차하실 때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어요. 이날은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주차 차량이 거의 없어서. 밤이 됐는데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예보에 분명히 그 전날인가 전전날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비가 와서 아이들이 이미 잠들고 한참 저는 빗소리 들으면서 잠들었습니다. 어, 제가 다녀온 아웃사이드 캠핑장의 장점은 수도권이랑 서울 근교 이렇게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양주, 의정부, 일산, 뭐 구리, 남양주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라서 굉장히 좋았고 편의시설 굉장히 깨끗했어요. 그리고 카라반 트레일러 보유 캠퍼들에게 굉장히 최적의 캠핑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면 전용 구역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 개별 수도시설도 사용하면서 좀 캠핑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단점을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신생 캠핑장이다 보니까 이제 막 심은 나무들이 좀 많아요. 사이트 중간중간에. 그래서 어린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일부 사이트 제외한 나머지 사이트의 그늘이 되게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타프는 꼭 필수적으로 좀 챙겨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시설 좋은 캠핑장이 생겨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다음번 캠핑장 리뷰는 지금 제가 다녀왔는데 아직 리뷰하지 못했던 캠핑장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